반갑습니다. 엔비디아 441.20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11월 12일 날 출시가 되었고 이 드라이버의 핵심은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을 대응해서 만든 드라이버입니다. 이 게임은 11월 15일 날 출시 예정이고 스팀에서 52,800원에 예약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 시리즈 게임이 괜찮은 게 몇 개 있었는데 이 정도 퀄리티로 나오기를 10년 정도 기다렸습니다. 빨리 나와 주십시오 형님. 권장 사양을 한번 봅시다. 권장 사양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그냥 권장해주는 사양일 뿐입니다. 저기 나와 있는 사양보다 훨씬 상급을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벤치 영상들을 보실 때 어느 정도 생각하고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실제 플레이 화면으로 벤치하고 있는 영상은 변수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프레임이 1에서 3 정도 차이가 나는 건 그냥 무시하시고 똑같은 수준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 영상 이후에 올려드릴 벤치에선 앞 숫자가 440 버전인 것들로만 해서 순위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440부터 생긴 이미지 sharpening 기능이 생각외로 아주 강력해서 안 쓰기에는 아깝기 때문입니다. 441.20 버전에서 해결된 문제를 한번 봅시다. 역시나 어디서 본 적도 없는 에러들을 고쳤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엔비디아 드라이버 측에서 공지하는 에러들 말고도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이상현상들이 다 드라이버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441.12 버전에서 최적화했다던 레데리2 역시 저런 에러들이 발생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이번 버전을 설치하게 되면 새로 생겨나는 또 다른 에러들을 한번 봅시다. 갑자기 또 에러들이 우르르 생겨났습니다. GTA 5편은 여전히 못 고치고 있네요. 여기서 발생하고 있는 에러들을 잘 보시고 플레이하고 계신 게임들이 있으시면 이번 버전은 피하셔야 되겠습니다. 테스트한 사양을 보시고 벤치로 넘어가겠습니다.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벤치한 드라이버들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땐 441.12 버전이 제일 좋은 상태입니다. 그러나 특정 버전들에서 알려지지 않은 오류들도 발생할 수 있으니 제가 올려드리는 벤치를 보시고 적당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다음 영상부터 측정할 방법으로 이미지 sharpening 기능이 포함된 드라이버들 안에서 오차 범위를 무시하고 순위를 측정해보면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이번 버전에서 생긴 오류들이 문제가 되시면 441.12 버전을 쓰시면 되고 별 문제가 없으시면 이번 버전을 그냥 쓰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